여러분, 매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오가는 런던 지하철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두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특히 코벤트 가든 역에는 125년 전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한 한 배우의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죠. 1897년 칼에 찔려 생을 마감한 윌리엄 테리스의 영혼이 아직도 이곳을 떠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하철 직원들의 증언에 따르면 늦은 밤 텅 빈 승강장에서 저녁 정장을 차려입은 우아한 신사의 모습이 종종 목격된다고 하는데요. 홀연히 나타났다 사라지는 그의 존재는 깜빡이는 불빛과 설명할 수 없는 소리와 함께합니다. 안식을 찾지 못한 그의 영혼은 자신의 평화를 방해하는 이들을 찾아 배회한다고 하죠. 다음번 런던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는 주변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 옆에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신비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